어제 이 텐트 사이에 있는 저 나무와 저 나무가 거의 미친 듯이 휘들리, 휘날리는데 거의 무당수준 무당수준 꽝꽝 거의 무당수준으로 치는데 아유 겁났어. 그래도 나는 이겨냈어. 이겨냈어. 나무야 너도 이겨냈네? 음. 우리 같이 이겨내자. 음. 이게 원래 섬인데, 요 다리를 건너가, 만드는 바람에 이제 섬이 안 되고 육지가 되는데, 아, 너무 좋고, 음, 새우하고, 음, 개가 각질 치료해주는 자리, 그리고 조는도 뭐, 파면 나오고, 하늘에또 비가 올것 같아. 아, 진짜. 우리 차들이 고생 많았다. 텐트, 여도 고생 많았다. 아유, 앞으로 또올래나안 올려나. 두 집이 있는데, 두 집은 다, 아, 현재, 예, 눈이 잠겨진 상태로. 사람이 안 살아. 음. 자, 그래도 이렇게 비가 오고 그 폭풍 13m 초당 13m를 치는데 또견더레서 파이팅. 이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보경상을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합요니다 빌리게 치고 바람이 불게 날리게 치고 그 비를 다 이기고 다 이기고 집에 갑니다 오픈스텔건하고 네. 주사 맞아서 시건하고 코로나 네. 주사 그리고 차 태양열 놓고 And I w i l 로 look around. 로 will be w 끝난 다음에 다시한번 u n d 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n g around. I, yes, I w 일부의 마지막 로 Yeah. I'll touch the green.